한 가지 주제로 10,000칼로리를 채우는 10,000칼로리 챌린지 면편입니다. 오늘 약간 좀 세계 여행 느낌으로 세계 각국의 면 요리 한번 싹 먹어보도록
오! 오!
이야, 다양하네.
하겠습니다. 아, 아빠 오늘 좀 어떻습니까?
걱정 대신 열정으로, 포기 대신 죽기 살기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저거 준비했다 안 했다?
맞습니다.
첫 번째 중식입니다.
우와, 아빠가 좋아하시는
저희가 이 집에 이사하고 중국 요리를 못 먹었거든요.
맞아.
아,
지금 대신한다는 느낌으로 중식 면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짜장면.
해물 짬뽕.
차돌 짬뽕.
쟁반짜장.
근데 약간 오늘 하필 흰 옷을 입고 와가지고
아, 맞네.
그네.
나 혼자서 또 챌린지 하고 있는 것 같아. 오늘 나 옷에 절대 안 묻히겠다. 챌린지 성공하면?
아빠가 한턱 쏜다.
오!
진짜로.
한턱 쏘지 말고 좋은 거 사주세요. 자동차 사주세요.
짜장면 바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
쟁반짜장은 안에 뭐 부속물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오징어하고 이런 것들. 통으로 요 약간 쭈꾸미 한 마리 바로 잡아가지고 통꾸미.
와, 통꾸미. 오, 오.
와, 소리가 장난 아니야. 배고프다.
와, 배고플 때 짜장면 한 입 크게 확 먹는 거 끝내줍니다.
아, 차돌 짬뽕 핵심 역시
고기. 좀 조심조심 먹어야 되니까. 쫄린다이.
와우,
와.
맛있나봐.
고기다.
<laughs> 이 턱에 다 묻혀가면서.
말고?
아직 세이프, 아직 세이프.
와.
I save.
홍합하고 버섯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한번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야.
진공청소기야?
아, 나 매콤하고 맛있다.
준비된 짜장 한 입에 쏙?
오호. 우와.
단무지 하나.
와,
우와.
아, 맞다.
엄마.
단무지 바로 먹어줘야 하는데.
아, 나 단무지 안 먹네.
근데 쟁반 짜장이랑 일반 짜장이랑 뭐가 틀려?
쟁반에 들어있잖아.
와,
근데 맞는 말인 것 같긴 한데.
그거는 아빠가 잘 안다.
뭐야?
요거는 볶아가지고 짜장하고 섞은 거고, 요거는 그냥 짜장을 구운 거고.
네. 오.
한번 바꿔 먹어볼까요, 엄마? 우리 조식 차이가 있는지.
건더기가 엄청 풍부해. 응, 이거 오징어.
오징어를 드시네?
응.
와, 남편 먹방.
우와. 어?
이거는 부잣집 짜장이다. 보통 짜장이랑 약간 비교가 안 된다.
와.
챌린지 실패했어.
뭐 왜?
왜?
아빠가 방금 호로록 하면서
아!
에이, 거짓말이지 마라. 내가 했다는 보장 있나?
아니 근데 본인은 더 튀었어.
맞죠 아빠?
본인 더 심하게 튀었어.
잘못했다.
챌린지 실패. 자동차 실패.
와. 설마 자동차 안 사주실라고?
와.
너무해.
내가 자장이라.
와.
아빠 나랑
여럿이서 먹으면 이게 되게 좋거든.
가족이니까 같이 나눠 먹어도 괜찮잖아.
와.
다음으로는 우리가 양식 파스타 먹어볼 생각입니다.
우와.
근데 일단은 지금 금방 밥을 먹었기 때문에, 그리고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바람도 쐬고 꽃구경도 하고 그러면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좋아.
와.
어, 잠시만.
왜요?
엄마 이거 좀 찍어야 되겠다. 너무 예쁘다.
아, 엄마 또 꽃 발견했다.
와.
열정.
여보, 나를 찾아봐라.
아, 명백하다.
아.
인간과 꽃은 확실히 구분된다.
와.
니는
뭐라고?
뭐 꽃을 보면 뭐 이렇게 느껴지는 거
아, 꽃이 너무 이뻐요. 아빠 근데 꽃에서 단내 난다?
어?
단내 난다, 꽃에서.
먹는 생각밖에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우라는 편하게 양보해라.
아, 내가 봤을 때 다이어트 하면서 더 심해진 것 같아. 엄마 이제 그만 찍으세요.
엄마 한 40분 더 드려야 된다. 네.
노랑노랑 너무 예쁘지?
와, 예쁘다. 가자.
와.
자, 제 거는 매운 우삼겹 토마토 파스타. 토마토 파스타 특유의 그 상큼함이 짜장면의 기름기를 좀
약간 씻어내네.
대본에
내 거는 매운 로제 파스타. 이번에 느끼한 거로 살짝 위를 촉촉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맛있어.
나는 봉골레 파스타. 봉골레?
그 봉골레 파스타 하면 또 이선균이잖아.
빨리 해줘라.
봉골레 파스타 하나.
다 먹을 때까지 이럴 것 같은데?
오늘의 성대모사다.
<laughs>
집중 좀 해줄래? 나 이렇게 조개 들어가죠.
기분 나쁜가 보다.
아이고.
조개 특유의 그 맛 알지? 그리고 올리브 오일 들어가 좀 짭짤한 맛. 깔끔해.
엄마가 옛날에 친구들 다 잔치국수 먹을 때 혼자 알리오 올리오 뭐 이런 거 먹던 사람이야.
저는 부드러운 크림 파스타.
까르보나라.
예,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요?
까르보나라.
아니 왜 이렇게 아빠 콩국수 먹는 느낌이지? <laughs>
저는 파스타 별로 좋아하지는 않았는데.
아빠 맛없는 거 맞아요.
누구보다 맛있게 드세요. 매운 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약간 쫄면 먹는 느낌 같다.
아, 맛이 맵긴 맵다. 매워서 면이 살아있네.
매워서 면이 살아요.
근데 면은 죽었습니다.
개그도 죽었다. 멘트 다 죽었다.
와, 싹 비웠습니다.
맛있어, 그죠?
파스타가 은근히 칼로리가 좀 돼요. 봉골레 470, 토마토 파스타 420, 까르보나라 780, 로제가 800. 중식 포함 지금까지 5,560칼로리 정도 되겠습니다.
반타작 끝났네 벌써.
지금부터 조심해야 돼. 이제부터 배에서 면은 불어난다.
사실 지금 안에서 융합되고 있다.
니하오마 하고 뻥스로 합쳐.
봉주하마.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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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이용대 윙크.
야, 한 10년도 더 된 거잖아.
10년 전!
이영.
아, 이거 상대가 안 된다.
근데 여기 햇빛이 엄청 심해.
그럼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야, 결국 자리를 바꾸는.
예?
간다. 셔틀콕빵. 예!
와!
이거부터 셔틀콕빵 한다고?
3점 내기 1대0.
1대0.
그렇지. 그렇지.
오씨.
그렇지.
와!
두고, 두고.
야.
엄마가 조금 앞쪽으로, 내가 좀 뒤쪽으로.
어.
그렇지. 마이 마이 마이.
빨리 빨리 빨리. 어머, 아빠
와우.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laughs> 잘한다.
너무 잘한다 역시. 아니 잠깐만 시작 말도 안 해주고.
와.
같이.
Yes. Last last.
자, 응원 한마디씩.
정유진 다이어트는 우리가 책임진다. 셔틀콕으로 살 뺀다. 알라 알라 알랄라.
뭐야? 어느 팀에 끼워야 돼? 여기도.
해보자 해보자. 잠깐만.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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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와, 뭐야, 뭐야, 뭐야.
야!
오!
자, 오.
오!
그렇지. 어떻게 이 상태에서 배드민턴 칩니까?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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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
햇빛이 안 보인다.
자, 뒤로 도세요.
다리 공격 아니에요?
붙어라, 둘이 붙어라, 둘이 붙어라.
괜찮아, 우리 참을 수 있어. 우리 참을 수 있어. 우리 하나도 안 아파. 우리 학비니까 그렇지?
오, 오, 오케이, 오케이.
간다.
살 뺀다고 고생했다.
아, 지금 땀난다. 땀난다, 땀난다.
오, 진짜네?
아, 육수다. 자, 화끈하게 운동하고 와서 시원한 면 요리 한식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예.
저는 시원한 면의 또 대표 주자 중에 하나죠. 콩국수.
와.
나는 비빔 막국수.
저는 물냉면.
이야.
삼박자가 짠짠짠.
짠짠짠.
콩국수가 소금파랑 설탕파로 갈리거든요.
와.
저는 참고로 소금파입니다.
<laughs> BGM 넣는 거 봐.
다이어트 하면서 콩국수 끊고 처음 먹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아는 사람 못 참습니다.
와.
어때, 고소해?
내가 이걸 지금까지 어떻게 참았을까?
와.
날씨가 벌써 더워졌어. 어때? 바로 이렇게 시원하게 막국수 들어가야 되거든.
아이고.
여기에 열무김치.
오우.
제대로 먹을 줄 안다.
이야.
물냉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부산 밀면을 참 좋아하는데 비빔 또 물냉은 또 이 시키네 보면 날씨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억수 기네.
왜 이렇게 좋네.
무슨 말씀이신 거죠? 밀면을 좋아하는데 여기는 냉면이 있으니까 냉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런 느낌.
제법 길다. 아, 이럴 줄 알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맨날 이상한 것만 준비만 하고 말은 이상하게 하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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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진짜 진짜 시원하다.
야.
그래서 현재까지 총 칼로리는 지야 상당히 먹었어요.
와. 뭐야, 저게. 저게 뭐야.
아, 이랬습니다.
아, 결국 뭐 이상한 이런 거 하다가
당신만 하는 게 아니야.
싸운다, 싸운다.
어, 뭐야?
생각내지 마.
오빠! 오빠, 오빠. 엄마 아빠 싸우시네 지금. 엄청 소리 지르고 난리 났다 지금. 빨리 일어나.
엄마 막 싸운다고?
오빠가 말려야겠다. 이건 내가 말릴 수 있는 그게 아니다.
카메라 켜.
너 왜 그러는데? 행실 빨리 하고 행실 다 했는데 쭉 표정으로 나한테 한마디 마시지.
당신 말 다 했어.
뭐 하세요?
근데 싸우는 게 아니다.
뭐?
죄송합니다.
뭐 생생. 당신 말 다 했어. 뚫린 입이라고 함부로 말하네.
오빠, 엄마, 아빠 연기하고 다니니까 뭐 하시는지도 모르지 요즘.
아니 어쩐지 뭐 싸우는데 갑자기 카메라를 찍고 있더라고.
그거 모두 애들이 다 해. 당신만 하는 게야. 책임 내지 마.
와, 이건
와.
요즘 어느 며느리가 나처럼 하는데.
그래. 어느 며느리가 어느 며느리가
우와. 우와.
내가 잘못했다. 내가
나도.
어느 며느리가
잘못했다. <laughs>
아, 이제 면 세계 여행 일식입니다.
이타다키마스.
아빠가야로.
오씨.
시원한 면이 좀 입맛에 맞는 것 같아서 오늘 소바 준비했습니다.
와.
소바 칼로리 바로 400 대시마시다.
야. 와, 시원하겠다.
오.
오, 소리.
오.
국물이 알맞다.
<laughs> 광고냐고. 저번에 오빠가 돈코츠 라면 먹을 때 진짜 부러웠거든요. 이번에 내가 나도 계란 뿌듯해야.
와. 계란에.
또 단백질 챙겨야 되니까 탄단지.
오.
이야, 차슈까지. 와, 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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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야.
국물 살짝. 와우.
야.
걸쭉한 돈코츠 라면 칼로리는 500 대시마시다.
와.
저는 이 이름을 모르겠어요.
마제소바.
마제소바.
비빔면 같은 거예요.
와.
마대소바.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 60년 인생 한 번이라도 드셔보신 적 있나요?
소바.
우와.
애드립을 이렇게 또.
오. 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떤 맛인지 진짜 궁금하다.
어때요?
심하게 오래 음미하시는데.
입맛이 아니신가 본데?
어떤 느낌?
맛이 없소바?
크게 맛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닌데.
내가 한번 먹어볼게.
안 먹어봐.
맛의 감별사, 막감 정유진.
저 근데 아빠가 잘 못하는 이유를 알 것 같다. 그냥 생면에 고추기름만 얹은 느낌이야. 뭔가 딱 어떤 맛이다 이런 게 없다.
오. 아.
우동, 우동. 여러분들 다 아는 우동.
일식의 대표적인 또 면 요리니까.
와.
탱글탱글하다.
국물.
오.
와.
국물이 하하. 국물이 끝내줘요.
아! 그때 그 CF가 완성됐어.
아. 와.
국물이 <laughs> 국물이 끝내줘요.
본의 아니게 내가 금붕어 역할을. <laughs> 취향껏 이렇게 바꿔 먹는 거 괜찮은 거 같냐?
나는 바꿔 먹을 사람 아무도 없나.
오.
내가 먹고 평가 한번 해볼게. 당신
네.
네.
평가를 제대로.
당신 믿는다.
마지막 우리에게는 100만 유튜버가 남았습니다. 드셔보셨죠?
저는 마제소바를 먹어봤습니다.
자,
오.
모르겠지?
데이터가 없나 봐, 이 정도면.
다음부터 시키지 마. <laughs> 여러분, 아직 만칼로리 챌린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와.
다들 너무 퍼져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8,525칼로리 정도.
<gasps>
네.
얼마 안 남았네 그래도.
이제 면이 남아있나?
우리가 3개 갖고 먹으려는데 동남아 쪽을 안 먹었습니다.
오.
베트남 쌀국수 먹지 않았어요. 먹어야 됩니다 우리.
오.
어차피 쌀국수 한 그릇으로 못 채워. 남은 칼로리를 처리할 방법을 제가 생각이 났습니다.
오?
뭐 있나? 놀래를.
31살인데 좀 약간 모질해 보이지 않나?
미안합니다. 제가 내 자식입니다.
저 아직 안 나갔어요.
<laughs>
자, 아, 내가 딱 느낌 있다니까.
뭐 먹을 건데? 뭔데? 컵라면 같은 거 먹으면 되지 않나?
좋아. 내가 생각한 게 요건데 약간 가능성이 있을 것 같나?
근데 이건 과자 아니야? 괜찮나?
아, 우리가 돌아왔습니다.
어.
오, 안나.
면의 어떤 혁명.
깜짝 놀랄 거다.
강호이의 이건 어떨까? 면으로만 10,000칼로리를 채우는 챌린지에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면이야 이것도. 밀가루 면.
아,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인정!
와! 아, 그래. 생긴 게 면이라니까.
그렇네, 면이네.
오늘의 마지막 면 요리들 준비했습니다.
베트남 쌀국수 500칼로리, 팟타이 460칼로리.
먹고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 딱 그 동남아 음식의 특유의 향이 있어요.
바로 한 입.
이야. 아, 저 맛 알거든.
어때?
맞아, 맞아.
느낌이 좀 달라? 밀이랑 쌀이랑?
완전히 다르다.
오.
아, 아따야.
오.
근데 나는 밀가루가 좀 더 쫀득쫀득한 느낌. 내 기준에.
어.
아니야. 비빔, 비.
<laughs>
팟타이에도 여기도 숙주가 들어가 있습니다. 건대부터 계란하고 그다음에 새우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오. 야. 야.
근데 팟타이가 이게 어느 나라 음식인지 압니까?
베트남?
태국.
오?
자, 아빠 핸드폰 가져오세요. <laughs> 네이버 검색 기록 무조건 확인해야 됩니다, 이거.
아빠가 검색하고 지웠네요.
아, 아니야.
자, 왜냐하면 아까 전에 분명히 제가 아빠 휴대폰으로 모차르트를 검색했거든요.
어. 응.
모차르트조차 사라져요.
와! 억울합니까?
그래, 억울하지 진짜. 하고 나면 지운다.
오, 이 정도?
만나면 영향을 많이.
와.
이번에는 내가 먹어보려고.
그래, 진짜.
와.
그 전에 먹었던 마제
소바.
네, 소바.
소바보다 훨씬 맛있어.
맛있다. 그래, 팟타이 맛있다.
우와.
팟타이 이게 어디부터 팟타이에서 여기다가 맥주 한 잔 먹잖아.
아빠가 파타 이거, 파티야 이거, 파토 이거 이러면서 이 음식의 정체는 뭔가?
부셔 부셔.
와.
가겠습니다. 부셔. 흔들어주세요.
와.
이렇게 해서 우리 총 오늘 몇 칼로리야?
자, 부셔 부셔 한 개가 415, 두 개 해서 총 칼로리 1315. 10,000칼로리 챌린지 성공입니다.
와. 그거 한번 해주면 안 돼, 그걸로? 팝핀 부셔 알아?
Poppin', poppin', 부셔 부셔.
왜 입으로 부셔? 팝핀 부셔 부셔 부셔.
아, 와, 잘하냐. 야.
온몸으로.
와.
되게 이쁘게 부셨어. 뭔가 적나라해.
춤이 이유가 있네.
그냥 하는 게 아니었네.
마지막 피날레는 부모님이 국물 마지막 털어야 되거든. 오.
와, 와, 통통.
와,
와, 깨끗. 오.
좀 어땠어요? 오늘 그 각오가 뭐였죠?
아, 가보 뭡니까?
<laughs>
본인의 각오도 기억 못하고 각오도 아닌 가보로 말씀드리고.
걱정보다는 열정으로,
걱정보다 열정으로, 보다는 죽기 살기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포기보다는 죽기 살기로.
기억해내느라 수고하셨고.
여보, 호두 줍시다.
아, 치매 예방.
맞다.
자, 요렇게 또 박씨 집안이 10,000칼로리 챌린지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면은 댓글에 달아주십시오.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